반갑습니다. 여우로또방입니다. 천백칠십팔 회차 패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천백칠십삼 회차의 보너스 번호 삼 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보너스 번호의 큰 이웃수 사 번이 다다음 회차에 출연을 합니다. 다음 천백칠십사 회차의 보너스 번호 이십이 번이 출연을 하고 해당 보너스 번호의 작은 이웃수 이십일 번이 다다음 회차에 출연을 합니다. 다음 천백칠십오 회차의 보너스 번호 삼십일 번이 출연을 하고 해당 보너스 번호의 작은 이웃수 삼십 번이 다다음 회차가 아닌 다음 회차에 앞당겨 출연을 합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천백칠십팔 회차에는 지난 천백칠십육 회차의 보너스 번호 이십구 번의 크고 작은 이웃수들 이십팔 번과 삼십 번이 패턴값이 됩니다. 그럼 행운을 빕니다.